드립 똑바로 해. 다 뺏겨 볼. 몇 대 몇이야 지금?
우리 이기고 있는데 형.
한 5점 차는 나야 되지 않나?
형.
그러니까.
현명 축구라고, 현명한 축구 하려면은 현명 축구라고 있어.
현명 축구 처음 들어봐.
형은 드리블만 하잖아.
골 넣었잖아.
골은 넣는데 이거 축구 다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건데.
난 재밌는데?
형 혼자 재밌잖아. 투터치?
투터치?
그래.
축구는 투터치지.
무조건 투터치로.
무조건 투터치로.
그래.
투터치.
무조건 투터치?
투터치?
그 투터치인데 내가 보기에 이번에 호영은 자신이 없어. 투터치로. 드리블만 해서 또 드리블만 계속 하려고 그러다 야 이거 어떻게
빵.
야, 너 정말 현명한 타이밍이었어 지금.
엔트로피랑 축구하는 게 아니라 우리끼리 싸우는 거야 이거.
투터치? 오케이.
오케이.
축구는 투터치로 갑시다. 투터치로.
투터치.
후에 가야지.
엔트로피!
현명 축구라고, 현명한 축구 하려면은 현명 축구라고 있어. 봤어? 호영 이게 티키타카야. 수비해! 수비해! 수비하래! 수비하래!
예!
이게 티키타카라고!
어디 쓰셔? 오케이.
부럽다.
예!
와.
티키타카! 티키타카! 하지마! 이거 형인이 형 혼자 해!
일로 몰아, 일로 몰아, 일로 몰아, 몰아.
이게 축구야, 이게. 야, 수비야, 여기. 오케이. 와, 그, 오! 우리 거야, 우리 거! 타이밍 보고 잘 때려.
아니 2대1로 들어오는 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
좀 퍼줘야 돼? 아니야, 사람 한 명 잡자. 자기 마크맨을 잡자.
아야 개인 마크는 근데 체력이 너무. 다 불태울까?
그 정도 안 돼?
불태워? 이호 감독 어떻게 잡으려고?
피지컬 무조건 피지컬이야.
이호 감독님?
무조건 피지컬. 비벼.
진짜 최대한 비벼보겠습니다. <laughs> 진짜로 <laughs> 마지막.
고 감독님.
고 감독님 어떻게 막으실 생각이시죠?
왼발만 잡겠습니다. 아, 무조건 진짜 무조건 쫓아다니 그냥.
나나나나!
간다. 오케이.
야, 중거리 때려! 지민아, 지민아!
아직.
아니야? 간다. 남자! 턴!
형, 빨리 와야 돼! 뭐야?
빨리 와야 돼, 이거.
형님!
야, 해야지!
아, 맞다.
빨리 와야 돼, 이거.
형님!
야, 해야지!
아, 맞다. 아!
헤이! 헤이!
다시.
오케이.
안 나왔다.
반대.
오케이.
이게 티키타카! 에이! 에이!
아, 누가 올로. 예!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뛰어보니까 어땠어요?
확실히 다르다.
진짜 진짜 다르다.
티키타카 할 때 같이 하기 싫었어요.
왜요, 왜?
아, 너무 2대1이 잘 맞아가지고 저희가 공을 따라가야 되나 사람을 따라가야 되나 너무 힘들었어요.
2대1 플레이가
그러니까 드리블보다는 확실히 티키타카로 하는 게 찾기 힘들잖아요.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오히려 더 드리블보다 티키타카를 했을 때 저희가 움직임은 계속 더 가져가는데 뺏지를 못하니까 오히려 저희가 더 힘도 빠지고.
1대1 했을 때는 개인이 힘든데 티키타카로 했을 땐 팀적으로 모든 게 다 힘들어지는 거예요.
저희는 힘든데 티키타카를 하면은 또 더 편하시잖아요, 드리블 할 때보다.
티키타카는 다 같이 힘들어요. 다 같이 힘들어, 힘들게.
저희도 그런 티키타카 훈련 같은 거 있으면 꼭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도.
티키타카 할 때요. 만약에 톱이 이렇게 계속 받으러 나와주셨잖아요. 이렇게 그때 그럼 중앙 수비는 이렇게 바싹 붙어야 되는지 아니면은 그 맨 뒤에서 아니면 지켜야 되는지.
이게 그것도 쪽으로 서 있고 나가 서 있고 이거를 사람 보고 그렇지 또 보고 또 보고 또 가고 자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그렇게 이렇게 때린단 말이야. 오. 이거는 누구 잘못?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슈퍼!
오케이? 오케이?
와, 박수! 아, 이건 진짜 경험에서만 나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진짜.